날씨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으려고. 키티. 새우의 만찬. 진짜 예쁜데. 진짜, 진짜, 진짜 예쁜데요. 여러분, 오늘은 제주도를 갑니다. 제주도를 한 1년 반 만에 가보거든요, 지금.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것도 샀어요. 티니핑을 샀는데 이따가 숙소 가서 언박싱을 해볼 예정입니다. 여튼 제주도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는 영상 많이 찍어올게요. 빠바이. 바람도 안 불고 제주도 날씨 너무 좋다. 제가 제주도 오면 렌트카를 꼭 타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못 타봤어요. 왜냐면 나이가 안 돼가지고 못 탔는데 제가 이번 연도에 딱 이제 만 29세 넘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렌트카의 그 오픈카의 꿈을 이뤘습니다. 좀 멋있나요? 안 멋있나요? <laughs> 망고 와플이랑 자두 에이드 시켰습니다. 여기는 캐들러 하우스 망고 먹으러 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터키거든요. 아니, 터키는 아닌데. 와, 이건 쭈꾸미 같아. 맛있어. 근데 여기 진짜 예쁘게 나왔네. 우와, 진짜 크다, 새우도. 진짜 큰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으래요, 랍스터. 오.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배 터져 죽을 것 같아요. 크랩잭을 맛있게 먹고 돌아갑니다. 바이바이. 여기는 헬로키티 룸 존이에요. <laughs> 너무 좋아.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헬로키티. 와, 귀엽죠? 귀여워. 제가 이 헬로키티 룸을 예약한 이유가 그 복도가 너무 예뻐가지고 예약한 이유도 있거든요. 보실게요. 저도 아직 못 봤어요. 오, 귀여워요, 그림. 오, 키티호텔.
와, 여기 진짜 예쁜데. 진짜, 진짜, 진짜 예쁜데. 여기 진짜. <laughs> 어떡해, 어떡해. 제가 인스타에서 봤던 복도예요. 예쁘죠? 제가 원했던 복도예요. 진짜 예쁜데. 오. 짠! 여러분, 헬로키티 저의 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무 예쁘죠? 자, 가시죠. 와, 너무 예쁘다. 대박. 조명이 없네요. 이렇게 끝이네요. 와, 이거 다 저희 집이에요. 제가 커튼 한번 쫙 열어볼게요. 오, 산view긴 한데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짜잔! 여러분, 이제 호텔 와서 짐 좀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제주 여기 호텔에서 준 헬로키티 귀엽죠? 키티. 방 안에서 촬영하고 싶었는데 조명이 너무 없어가지고 얼굴에 그림자가 너무 끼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로 왔습니다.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한라봉 닮은 그런 키티고요. 유채꽃 키티 귀엽죠? 자, 그리고 공항에서 이걸 샀어요. 티니핑 샀는데 저는 처음 봐요. 근데 이게 애기들한테 그렇게 핫하대요. 제가 나 혼자 산다 해서 봤었는데 나도 구경해야지 했는데 구경만 한 게 아니라 샀습니다. 그래서 요거 랜덤이래요. 4명 중에 1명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너무 근데 랜덤 박스라서 제가 뭐가 들었는지 하나도 모르잖아요. 너무 궁금해요. 오, 이렇게 다들 이런 거 해주던데. 너무 귀여운데? 너무 예쁜데요? 어머! 와, 너무 예뻐, 진짜! 또 궁금하니까 다음 박스 바로 뜯어볼게요. 여기 뭐가 있을까요? 자, 이건 어떻게 뜯죠? 응? 이거 어떻게 뜯는 거지? 이거 어떻게 뜯지? 짜잔! 이걸 뜯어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문이 열리네요. 자, 이 친구도 꺼내줄게요. 와, 대박. 헉, 너무 귀엽다. 귀여워. 와, 핫걸. 신발 신겨줍니다. 이거 옷도 입혀줄게요. 너무 귀여워요. 핫팬츠. 와, 딱 들어가는 거 보여. 오, 옷을 입었어. 12,000원? 이거는 5,000원. 근데 두 개 다 퀄리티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라바르라는 카페에 왔는데 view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라떼를 시켰어요. 네. 뭔가 우유 베이스에 그런 맛인데 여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옥상이라 그런지 눈이 너무 부셔요. 2박 3일로 이제 왔는데 벌써 오늘 이제 2일차. 오늘은 아침에 아까 김만복 김밥에서 김밥을 먹고 카페 와서 커피를 마시고 이제 숙소를 다른 데로 또 이동할 예정입니다. 짜잔! 여러분, 여기가 지금 두 번째 묵는 숙소인데요. 제가 진짜 이 테라스 하나 보고 예약한 곳이거든요. 예쁘지 않아요, 테라스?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뭔가 제주, 진짜 제주스러운 그런 곳이에요.
근데 집들이 뭔가 다 연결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요.
짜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조식 나왔습니다. 아, 조식이 아니라 룸서비스죠? 이 룸서비스 때문에 이 호텔을 저는 진짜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때요? 해외 같지 않아요? 해외 스트. 크로와상이랑 막 빵, 과일, 오믈렛. 그리고 소떡소떡은 어제 수영장에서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남겨서 가져왔습니다.
근데 새들이 자꾸 자기들이 먹으려고 공략하고 있어요. 최후의 만찬. 오렌지 주스는 착즙으로 했나봐요. 잘 먹겠습니다. 네, 먹겠습니다. 소세지부터. 케첩 착착착. 데니쉬라는 빵입니다.
친구랑 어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들어갈 수 있을까 했는데 오늘 또 들어는 가네요. 신기하다.
여러분, 이거는 오렌지 잼이에요. 오렌지? 한라봉? 여튼 귤? 그런 잼이에요.
맛있어.
바이바이.